자료를 엄청 열심히 모았는데 전체적인 내용은 뭐지? 에이아이가 정리를 해주고 비교적 정확한 답을 해준다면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오늘은 노트북LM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까요? 자료 조사를 해야 하거나 아니면 프로젝트를 위해서 이제 자료를 엄청 열심히 모았는데 피디에프도 막 스무 개가 넘어가고 웹사이트 링크도 많고 메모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고 이제 도대체 뭐부터 봐야 되지? 전체적인 내용은 뭐지? 하면서 당황할 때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모든 자료들을 에이아이가 이제 알아서 정리를 해주고 궁금한 걸 물어볼 때 비교적 정확한 답을 해준다면, 그리고 출처까지 정확하게 알려준다면 굉장히 유용할 겁니다. 오늘은 이제 그런 걸 도와주는 도구인 구글의 노트북 엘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장점은 뭔지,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노트북 엘엠이 정확히 뭔지부터 한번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노트북 엘엠은 이제 구글에서 만든 AI assistant입니다. 어, 가장 큰 특징은 우리가 직접 올린 자료만을 가지고 답변을 해준다는 점인데요. 어, 일반적으로 챗지피티나 다른 에이아이들이 이제 틀린 정보를 그럴듯하게 말하는 이제 hallucination, 환각 현상이라고 하는 이제 그런 현상이 생길 때가 많은데요. 이 노트북 엘엠은 이제 내가 업로드한 자료들만 보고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비교적 환각 현상이 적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마치 전용 비서가 제공된 자료만을 보고 정리를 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은데요. 답변 신뢰도가 높은 편이고 무엇보다도 자료 내에서도 또 출처를 밝혀주기 때문에 답변에 대한 신뢰도나 검증이 바로바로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각종 피디에프 파일부터 구글 독스, 웹사이트, 유튜브들에다가 이제 텍스트 첨부까지 가능해서 다양한 자료를 한꺼번에 놓고 핵심 내용이 뭔지 질문할 수도 있고, 두 사람이 대화를 나누면서 설명해주는 오디오 팟캐스트부터 한눈에 내용을 파악할 수 있는 마인드맵, 그리고 에프에이큐까지도 만들어줘서 자료를 정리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공부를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개인 사용자라면은 대부분 무료 버전만으로도 충분한 데다가 어, 사용법도 복잡하지 않고 이제 직관적인 편이라서 금방 이 영상만 보시면 어렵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노트북 엘엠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검색창을 띄워주신 다음에요, 노트북 엘엠이라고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노트북 엘엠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노트북 엘엠 점 구글이라는 사이트가 뜨게 되는데요. 이거를 한번 클릭을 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검은색 박스에 노트북LM 사용해 보기를 클릭해 주십니다. 노트북LM 사용해 보기를 이제 클릭하신 다음에 새 노트 만들기를 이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처음에 소스 추가라는 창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소스 업로드 칸에다가 뭐 피디에프 파일이라든지 그 텍스트 파일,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오디오 파일, 그러니까 엠피쓰리 파일도 여기에다가 바로 넣으시면 소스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웹사이트 자체도 이렇게 유알엘을 붙여 넣으시면은, 어, 활용이 가능하시고요. 유알엘을 넣으시고 이렇게 삽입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긴 한데 이제 유튜브 링크도 이렇게 붙여 넣으실 수가 있어서 유튜브 링크를 붙여 넣으신 다음에 이제 삽입을 클릭해 주셔도 되고요. 어, 그거 말고도 그냥 텍스트 파일체로 이렇게 긁어 오셔서 여기다가 컨트롤 C, V 해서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삽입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유튜브로 한번 넣어 볼 건데요. 어, 그러기 전에 여기 이제 소스 한도를 보시면은 무료 버전의 경우 오십 개까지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기능 중에 하나가 여기 소스 검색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스 검색을 하시면 뭐 예를 들어서 노트북 엘엠의 사용법이 궁금해 라고 치면은 이 노트북 엘엠에서 이거에 적합한 자료들을, 소스들을 이제 검색을 해 주는 건데요. 이렇게 하고 제출을 하시면 이렇게 알아서 소스들을 검색을 해 줍니다. 그러면은 적합한지 안 적합한지 이제 한번 이제 생각을 해 보시고 뭐 이제 클릭을 하셔서 해제를 하실 수도 있고요. 저는 한번 소스 열 개를 전부 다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가져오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런 세 개의 창으로 나눠진 화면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첫 번째 창은 이제 출처, 넣은 소스들이 있는 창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채팅창입니다. 내가 넣은 자료들에 대해서 여기에 질문을 하고 그거에 대한 답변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맨 오른쪽에 세 번째 칸은 스튜디오 칸으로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이제 여러 가지 AI 팟캐스트라든지 프리젠테이션 영상이라든지 마인드맵 같은 걸 만들어주는 이제 기능이 있는 스튜디오 칸이 있습니다. 먼저 출처 칸에서 보시면은 여기 추가가 있는데요. 추가를 클릭하시면 소스들을 더 추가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열 개가 들어가 있고요. 마흔 개 더 넣을 수 있기 때문에 피디에프 파일을 넣으시거나 유튜브 파일을 넣으시거나 웹사이트 링크도 이렇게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탐색은 아까 이제 소스를 검색해주는 기능인데요. 내가 원하는 주제에 적합한 소스들을 찾아달라고 요청을 하셔서 그거를 또 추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채팅창을 한번 보시면은 일단은 넣은 자료들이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 이제 짧게 요약해주는 글이 뜨게 되고요. 그래서 한눈에 무슨 내용인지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입력을 시작하세요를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다가 소스 내용 들을 기반으로 질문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핵심 내용이 뭔지 알려줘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어, 인터넷상의 정보로 검색을 해주는 거는 아니고 제가 넣은 자료들 내에서 이렇게 검색을 해주기 때문에 좀 비교적 어, hallucination, 그러니까 환각 현상이 적고 이 자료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핵심 내용에 대해서 이 자료들을 학습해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생각보다 꽤 잘 정리를 해주는 걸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옆에 출처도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그 답변에 대한 검증도 즉각 가능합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어떤 소스, 어떤 텍스트에서 이러한 답변을 끌어냈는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한 번 더 검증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내용들을 바탕으로 이제 계속해서 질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자료들에 대해서 이렇게 심도 있게 깊게 계속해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료에는 없을 만한 내용을 만약에 질문을 하게 되면요, 여기 이렇게 넣은 소스들에 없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공해 주신 자료에서는 챗지피티의 구체적인 장점에 대한 정보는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료들은 구글 노트북 엘엠에 초점을 맞춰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다른 에이아이들에 비해서 거짓말하는 빈도가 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추천 질문들도 뜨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클릭해서 활용하시면 유용하게 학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튜디오 기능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일단은 지금 네 가지가 있는데요. AI 오디오 오버뷰, 그리고 동영상 개요, 마인드맵, 보고서 이렇게 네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AI 오디오 오버뷰는 이렇게 제가 넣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팟캐스트를 만들어주는 기능인데요. 어, 아무래도 자료들이 이제 시각적인 자료들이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잘 소화해서 두 사람이 이제 대화를 하는 약간 라디오처럼 팟캐스트처럼 이제 설명을 해주는 그런 오디오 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허우적대고 있다는 느낌 받으신 적 없으신가요?
아, 네네. 정말 그렇죠.
중요한 프로젝트나 뭐 공부 자료는 계속 쌓여만 가는데
그리고 이제 동영상 개요 기능도 있는데요. 프리젠테이션 발표 영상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이것도 이제 한국어나 다른 언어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 게임하다가 궁금한 게 생길 때마다 물어보는 거죠. 어, 이 칸에 도... 그러면 우리는 뭘 할 수 있을까요? 그 아낀 시간과 에너지로 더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마인드맵 기능이 있는데요. 마인드맵 기능의 경우는 이렇게 자료들을 바탕으로 내용의 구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게 해준다는 장점이 있고요. 마인드맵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클릭하시면 또 마인드맵을 더 자세하게 보여주기 때문에 구조가 이런 식이구나 하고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보고서의 기능의 경우에도 이제 네 가지 기능이 있는데요. 브리핑 문서 같은 경우는 짧게 핵심을 요약해주는 기능이고, 이렇게 간단하고 쉽게 요약을 해준 그 요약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습 가이드는 내용을 쉽게 학습할 수 있도록 퀴즈 같은 걸 만들어줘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고, 이렇게 짧게 설명을 해주고 어, 간단하게 잘 정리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퀴즈도 있어서 퀴즈를 풀어보면은 이제 확실히 그 내용 이해가 됐는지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퀴즈를 풀어보고 이제 아래에 정답도 있어서 그 내용을 학습을 하는데 굉장히 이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에프에이큐는 이제 자주 물을 만한 질문이나 답변을 만들어줘서 내용의 구조를 훨씬 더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저는 에프에이큐를 좀 자주 쓰고 있습니다. 에프에이큐는 음, 핵심이 되는 질문과 답변, 질문과 답변, 질문과 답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내용 파악할 때 이 에프에이큐를 제일 많이 쓰기도 합니다. 어, 궁금한 것들이 이제 해소되는 경우가 여기 에프에이큐에서 많기 때문에 잘 활용하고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타임라인 기능의 경우는 시간 순으로 이제 정리를 해주는 기능인데요. 노트북LM 사용법이다 보니까 아마 타임라인이 크게 유용하지는 않지만 역사 자료들을 학습을 한다거나 시간 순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 일들을 할 때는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이런 노트북엘엠의 장점은 이제 외국어 자료를 넣어도 한국어로 질문을 할 수 있고, 어, 오디오 오버뷰를 만든다거나 마인드맵, 보고서 이런 것들도 다 외국 자료를 넣으셔도 이제 만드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따로 번역을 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노트북엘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노트북엘엠은 이제 확실히 내가 넣은 자료들, 내가 찾은 자료들, 추가한 자료들을 기반으로 답변을 주기 때문에 거짓말하는 이제 환각 현상이 비교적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AI 답변이 항상 완벽하지는 아직 않으니까 어, 중요한 내용일수록 반드시 출처를 클릭해서 원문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이아이의 답변을 바탕으로 계속 이제 추가 질문을 던지시면서 깊게 어, 자료들을 이제 탐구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노트북LM 사용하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